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제 방금 one이랑 two랑 했지?
네.
지, 지우라, 뛰다가 one two 한번 해보자. 준비. 뛴다. 시작. 하나, 둘, one two. 으씨, 으씨, 뛰어. 하나, 둘, one two. 그렇지. 한 번 더. One, 하나, 둘, go! 박수. 좋아요. 우리도 다 같이 할 거야. 알았죠?
네.
준비, 준비, 시, 시, 시작. 뛴다, 뛴다. 호루라기 소리 들리면 간다. 뛴다, 뛴다, 뛴다. 삑! 뛴다, 뛴다, 뛴다. 뛴다, 뛴다, 뛴다. 뛰어, 뛰어. 허리 돌릴 준비해. 허리로 칠 거야. 허리, 허리, 허리로 칠 거야. 팔로 치는 거 아니야. 고! 허리, 허리, 허리. 반대 손은 볼에 붙여. 하나, 둘, 시작! 마지막 세 개 준비, 준비, 고! 한 번 더. 두 개, 두 개, 고! 좋아, 좋아. 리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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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, two. 오케이, 덤벨 내려놔봐. 지금 이제 덤벨 없이, 덤벨 안 하고 해볼 거야. 얼마나 빨라지는지 너희들 스스로 느껴봐. 준비.